지금 여러분들은 그 분주한 마음과 그 삶을 좀 멈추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듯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의 다스림 앞에 순종하며 살기로 한번 결단해 보십시오. 아마 퇴근길, 또 하루를 바쁘게 살고 돌아왔던 그 관원은 집으로 가던 그 길, 그 아침에 있었던 놀라운 감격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. 자신을 향해 오셨던 그 왕 되신 예수님, 그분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이제는 앞으로 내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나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며 나의 인생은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그 선포를 하고 난 뒤 돌아오는 그 길, 그 길 옆에 보면 주님을 경배할 때 사용했던 수많은 종려나무 가지들이 꺾어져 버려져 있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. 그리고 자기가 들고 흔들었던 것처럼 생각되는 그 종려나무 가지를 하나 들고는 그것을 땅에다 심었을 거예요. 그런 선포할 겁니다. 여전히 반복해서 출퇴근해야 되는 이 길, 이 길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볼 때마다 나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이 길을 가는 자이며 나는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길을 가는 자인 것을 결코 잊지 않으리라. 여러분들의 인생, 여러분들이 왜 인생을 살아야 되나? 그것은 바로 이 관원처럼 내 인생의 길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났고 이제는 나는 오고 가며 내 인생의 모든 순간 가운데 오직 주님만 섬기며 살고 주님만 경배하며 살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. 그 결심과 그 마음을 다시 떠올리십시오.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어서 길 옆에 심어놨던 이 관원처럼 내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인생인 것을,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길을 가고 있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며 산다면 주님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왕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승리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. 그리고 주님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샬롬의 놀라운 축복의 선물을 전리품처럼 또 섬기는 자에게 주는 급여처럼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. 그 놀라운 기쁨을 누리고 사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